가끔 슈퍼리그에서는 특별한 리그가 열리기도 합니다. 진화컵이나 러브컵 같은 컨셉 리그도 존재하지만 에스퍼컵이나 격투컵 같은 단일 타입들로만 구성하는 리그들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컵들을 보고 생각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단일컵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단일컵들은 어떨까 하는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미 등장한 리그들은 제외했으며 여타 다른 리그들이 그랬듯이 밸런스를 해치는 포켓몬의 밴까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노말컵입니다. 노말컵에서는 발바로와 베오르 키링키처럼 노말 타입을 찌르는 기술들을 가졌거나 럭키처럼 정신나간 체급을 가진 포켓몬들이 노말컵에서 채용률과 열리기 전에 금지당할 확률이 1순위에 해당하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들 외에 차선책으로 선택할 수 있는 포켓몬은 하향 후에도 사용되는 야부엉과 같은 아니 불합리한 차징 사이클을 보여주는 요식리스, 그리고 넓은 견제폭을 가진 밀탱크나 노고치 정도라고 할 수 있으며, 나쁜 선택으로는 할키로 공략하던 잠만보나 네루미 같은 포켓몬들이 될 거라고 짐작됩니다. 번외로 조커픽으로는 격투 타입 차징으로 전부 다 쓸어버릴 수도 있는 찌르호크나 장보 정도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독컵, 발음이 뭔가 이상하니 포이즌컵이라고 하겠습니다. 포이즌컵에서 최강의 포켓몬은 독은 반감으로 받으며 약점을 찌르는 니드킨과 도나, 독침붕과 질퍽이, 그리고 더시마사리처럼 정신나간 내구력을 가졌거나 이걸 위한 큰 그림이었나 싶은 머드샷 도깨구리 채용률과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쁜 선택으로는 독타입을 상대로도 나쁜 상성을 가진 아리아도스 같은 벌레타입들이나 이상해꽃 같은 풀타입들로 예측되며, 번외로 조커픽은 이중반감으로 받는 팬텀이나 불태우기의 깡댐을 이용한 염류트 정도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땅컵. 얘도 발음이 뭔가 이상하니 그라운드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라운드컵의 최강의 포켓몬은 땅을 이중반감으로 받는 압도적인 상성에 글라이온과 반감으로 받으며 역으로 약점 공략까지 하는 토대부기와 이젠 너무나 뻔해진 그 X가 그라운드컵의 최강의 포켓몬이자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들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나쁜 선택으로는 땅타입에게 약점이 찔리는 니드킨이나 토 그리고 몰드리로 예측이 되며, 조커픽으로는 좋긴 하지만 상성이 좀 나쁜 편에 속하는 메꾸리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바위컵입니다. 바위컵에서는 바위타입을 역으로 공략하는 진흙뿌리기 대구리와 딱구리, 그리고 풀타입 기술을 가진 릴리오나 꼬지모가 바위컵에서 최강의 포켓몬이자 금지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포켓몬으로 예측되며, 나쁜 선택으로는 이런 요주의 포켓몬들에게 쉽게 공략당할 가능성이 높은 보스로라나 바리톱스 같은 포켓몬들로 예측이 되며, 조커픽으로는 카운터와 견제폭이 넓지만 내구가 낮아서 사용하기 어려운 밤의 모습에 루가로암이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벌레컵보다는 버그컵이 더 마음에 드니 버그컵이라고 하겠습니다. 버그컵에서 최강의 포켓몬은 견제기 제비반환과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슈바르고나 벌레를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암펠리스가 최강의 포켓몬이자 금지당할 가능성이 높은 포켓몬으로 예측되며, 나쁜 선택으로는 벌레에게 역으로 공략당하는 상성을 가진 모아머나 파라섹트 같은 포켓몬들일 것으로 예측되며, 조커픽으로는 공격 상성이 슈바르고급은 아니지만 방어 상성으로는 먹어주는 소콘과 핫삼 그리고 독침붕과 아리아도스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고스트컵입니다. 고스트컵에서 최강의 포켓몬은 고스트를 정배로 받는 원조 최강자인 깜깜이나 화강돌이 고스트컵에서 최강이자 금지당할 포켓몬 1순위에 해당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나쁜 선택으로는 고스트의 이중약점을 가진 후파 정도가 전부라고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조커픽은 어차피 서로 약점을 찌르기에 그럴만한 픽은 없는 것 같아서 제외했습니다. 번외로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히스이 조로아크가 있다면 아마 압도적 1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곱 번째로 강철컵입니다. 강철컵의 최강의 포켓몬은 강철을 역으로 찌르는 루카리오와 불꽃덤니 잎치트 그리고 그 2호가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들이라고 예측할 수 있으며, 나쁜 선택으로는 강철 타입에게 아무것도 못하는 지라치나 무장조 정도가 나쁜 선택이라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조커픽으로는 위에 새끼 2호랑은 다르게 지나치게 물몸인 몰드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불꽃컵입니다. 불꽃컵에서의 최강자는 상성은 물론이요, 역으로 공략까지 해내는 마그카르고가 불꽃컵에서 최강이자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이며, 그 외 무난한 선택으로는 상성으로 압도하는 포커북스나 역으로 공략이 가능한 기술들을 가진 연무왕이나 날생마 그리고 나인테일 있겠습니다. 나쁜 선택으로는 불꽃 타입끼리는 반감이다 보니 그닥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커픽으로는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마그카르고가 금지당하지 않았다는 조건으로 균형을 유지해줄 번치코나 어흥염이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물컵. 아니 이건 진짜 이상하니 워터컵이라고 하겠습니다. 워터컵의 최강자는 물타입을 이중 반감하면서 반대로 물타입을 공략하는 로파파나 슈퍼리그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랜턴과 마릴리가 워터컵의 최강자이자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으로 예상되며, 그 외에 무난한 선택으로는 또 다른 현역인 강챙이나 페리퍼 그리고 만타인 그리고 포이즌컵에서 언급한 더시마사리 정도가 있겠습니다. 나쁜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포켓몬은 아무래도 물타입 포켓몬들이 다수 등장하기에 물타입에게 반감당하는 기술들로 구성된 포켓몬들이 당연하게도 나쁜 선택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조커픽으로는 물수리검을 이용한 깜짝 배기쇼를 선사하는 개굴닌자 정도가 있겠습니다. 10번째로 그래스컵입니다. 그래스컵에서의 최강의 포켓몬은 풀타입에게 압도적인 트로피우스나 솜솜코 그리고 눈사랑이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이라고 예상되며, 그 외 무난한 선택으로는 물몸이지만 역으로 찌르는 기술들을 겸비한 로즈레이드나 체리꼬 그리고 상성으로 압도하는 너트령일 것이라고 생각되며, 그 외 조커픽으로는 원조 유리대포인 다탱구 정도가 있겠습니다.
11번째로 얼음컵, 은 좀 이상하니 아이스컵으로 하겠습니다. 아이스컵의 최강의 포켓몬은 자속으로 약점을 찌르는 것 플러스 확정 버프로 인한 스노우볼에 특화된 아마루르가나 아직도 현역인 알로라 고지 그리고 유일한 얼음 격투인 모단단계가 아이스컵의 최강자이자 금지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로는 레지아이스를 제외한다면 대부분은 도토리 키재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커픽 또한 비슷한 이유로 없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12번째로 드래곤컵입니다만 문제는 드래곤들끼리는 서로 약점을 찌르기에 매우 빠르게 게임이 끝나는 마치 모 게임의 500rpm 다리 대급 스피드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디아루가는 슈퍼리그의 개체가 없으며 같은 타입을 가진 히스이 모습의 미크래곤이나 두랄루돈도 없으며 메가 파비코리 또한 출전이 불가능하기에 그냥 누가 더 빨리 찍고 찢기는가가 더 중요한 걸로 예상됩니다. 아무튼 결론은 드래곤 컵은 그다지 누가 더 최고인가를 가리기 어렵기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3번째로 악컵, 발음 좀 이상하니 다크컵이라 하겠습니다. 다크컵의 최강의 포켓몬은 명실상부 악타입 때려잡는 악타입의 고뉴거니와 가로막구리 그리고 두 번 차기를 배운 어흥염과 유일한 악타입 내에서 애교부리기를 사용하는 마스카나가 최강의 포켓몬이자 동시에 금지당할 확률이 높은 포켓몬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내구력으로는 안 꿀릴 버렌지나나 악타입은 서로 반감이기에 정배로 공략 가능한 기술들을 가진 포켓몬이 우위를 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조커픽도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어리컵입니다. 페어리컵의 최강의 포켓몬은 페어리타입 기술들을 반감하는 타입을 가진 가라르 또도가스나 잎치트 그리고 구하기 힘든 클래피와 고메펀치라는 반칙 기술을 가진 픽시가 페어리컵의 최강의 포켓몬이자 금지당할 확률이 높은 포켓몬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이하로는 일부를 제외하면 이게 미스코리아인지 차징 빨리 쏘기 대회인지 헷갈리는 수준의 자강두천의 싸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가 다른 단일컵들은 어떤가에 대한 저의 생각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전에는 다른 타입들도 섞여있던 컵들과는 달리 굉장히 제한적이었다 보니 불보듯 뻔하거나 핸더랜드 조커 뽑기급 두뇌 풀가동을 해야 할 정도로 어려운 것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단일컵이 열렸으면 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